어우, 시원아.
아니 괜찮아.
시우도 한가득인데 우리 아들은 더 한가득이네.
여기 앉으면 노래해야 되는데 시완이.
핸드폰 내리세요, 아드님, 이제. 저 한 손으로 하는 기술 봐.
아빠가 하는 노래 따라해봐.
네.
붉은색,
흰색, 푸른색, 아빠 그 사이 삼초
푸른색, 그 사이 3초 그 짧은 순간
그 짧은 순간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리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내 머리 속을 텅 비워버려
속을 다 비워버려.
내가 빠른지도
내가 바른지도
아, 그렇지.
느린지
느린지
엄마는
또 모르겠어.
엄마 귀신이야.
또 모르겠어.
그저 눈앞이
안녕.
까꿍.
그저 눈앞이
샛노랄
까꿍.
새노라
뿐이야.
까꿍.
뿐이야.
이 신호등이란 노래야.
까꿍. 까꿍.
똑같이 다 잘라.
까꿍. 뽀뽀해줄게.
뭐? 어?
음.
<laughs> 저 봐봐. 고쿠, 고쿠다.
어, 머리 봐.
손고쿠다.
어떻게 저 머리 어떻게 해?
우와, 머리 이쁘다.
샤이도 저렇게 할래?
시완은 머리, 시완이는 머리 무슨 색깔로 하고 싶은데?
파란 핑크색이랑 파란색.
음, 두 가지 색 다? 누가 염색했어, 친구 중에? 샤.
김시율이 갈색이랑 노란색.
음. 아, 시우리가 염색했어?
어.
그러면 해줘. 우리 아들도.
약간
시완이도 해줘. 뭐, 저 머리 염색하러 갈까?
왜?
미용실에?
왜?
시안이가 하고 싶다며.
왜가?
오늘은, 오늘은, 오늘 하루는 핸드폰 없는 하루를 한번 살아볼까?
어머!
오, 멋지다.
밖에 나가서 머리 염색도 하고, 블럭방도 가고,
어머! 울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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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러고는 집에 와서 공부하고 그러고 자는 거야. 어때?
하고 싶어.
어때? 오늘 하루는 핸드폰 없는 하루를 살아보는 거야.
어머, 엄마, 엄마, 귀여워.
아, 아, 왜, 왜요?
응.
뭐 하게?
그러면은 지금 몇 시야?
엄마,
10시지? 11시까지 하고
아, 엄마,
오, 우와,
11시까지 핸드폰 하고
엄마 11시까지 해보분 할래 아빠가.
귀신이다. 한 시간을 더?
아니다 30분만 해.
지금까지 한 시간을 넘게 했는데?
왜냐면은 나가려면 준비도 해야 되잖아. 옷도 입어야 되고 그치? 어?
어머.
시아 어딨지? 김시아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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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시아야.